노인 안전을 위한 닌텐도스위치2 케이스 소개 영상입니다. 욕실과 계단 안전바를 비교 분석합니다. 모칸도와 위드리빙 제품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모칸도 안전손잡이로 화장실 안전을 확보하세요. 3.2cm 지름으로 튼튼하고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어르신과 환자분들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ABS 소재의 깔끔한 백색 디자인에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모칸도 ABS 계단 안전손잡이로 안전하고 편안한 보행을 도와드립니다. 튼튼한 ABS 소재, 벽부형 디자인으로 안정성을 높였어요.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한 필수템, 부착형 핸드레일로 계단, 욕실, 화장실 어디든 든든하게 노약자, 장애인분들께 안전을 선물하세요. 40분에 30, 60분에 50cm 다양한 길이로 만나보세요. 7780원의 행복. 2위입니다. 화사한 옐로우 색상의 위드리빙 안전손잡이로 욕실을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보세요. 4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든든한 안전을 확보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디페이브 스탠다드 L자형 안전손잡이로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며 22,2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노약자분들의 안전을 위해 든든한